국방부가 앞으로 5년 동안의 군사력 건설과 전력 운영 계획을 담은 2024-2028 국방중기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국방부는 정예 선진강군 건설을 위해 연평균 7%의 증가율을 반영해 5년 동안 모두 348조 7천억 원을 투자한다는 계획입니다. 김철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2428 국방중기계획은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와 국방혁신 4.0 이행을 차질 없이 뒷받침하기 위해 향후 5년간 총 348조 7천억 원을 배분했습니다. 재원 규모는 지난해 수립한 국방중기계획 대비 17조 3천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군사력을 증대하는 방위력 개선비에는 113조 9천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국방부는 정찰위성 등 감시정찰 능력 분야, 적 핵심 표적 파괴와 미사일 방어 능력 분야 등 한국형 삼축체계 능력 최우선 강화에 집중 투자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를 위해 초소형 위성체계, 군 정찰위성과 중고도 정찰용 무인항공기 전력화 등으로 감시 공백을 최소화하고 핵심 표적 감시 능력을 향상할 계획입니다. 여러 정찰 자산에서 수집한 영상을 빠르게 융합 분석할 수 있는 다출처 영상 융합체계 전력화도 완료합니다. 위기 상황 발생 시 북한 핵심 표적을 타격할 킬 체인 분야에서는 전술지대지 유도무기 원 전력화와 스텔스 전투기, SLBM 탑재 잠수함 추가 확보를 추진합니다. 탄도탄 추적 능력을 갖춘 정조대왕급 이지스함 순차 전력화와 장사정포 요격체계 개발 등으로 한국형 미사일 방어 KAMD 능력도 강화합니다. 장병 복무 여건 개선에 초점을 맞춘 전력 운영비는 234조 8천억 원이 배정됐습니다. 특히 초급 간부 복무 여건 개선을 위해 1조 8천억 원을 투자해 보수를 현실화하고 주거 여건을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를 활용해 단기 복무 장려금을 인상하고 봉급 상향, 간부 숙소 1인 1실 제공 등을 추진합니다. 이와 함께 국방부는 상비병력 50만 명을 유지하면서 최상의 전투력 발휘를 위해 중간 간부 6천 명을 증원하겠다는 부대 계획도 공개했습니다. 경험과 노하우가 풍부한 숙련 간부 중심으로 병력 구조를 개편하기 위해 2028년까지 초급 간부를 3천 명 줄이고 중소령과 상사를 6천 명 늘린다는 것입니다. 첨단 전력 기반 부대 구조 개편도 이루어집니다. 육군은 미사일 전략사령부의 편성을 보강해 킬 체인 능력 강화 병력을 확보하고 해군은 기동함대 사령부 창설을 통해 해상 기반 한국형 삼축체계 능력을 구현합니다. 공군은 미사일 방어 사령부에 LSAM 운용부대를 창설해 복합 다층 방어 체계를 강화하며 해병대는 수륙양용 공중전력을 통합 운용하는 공지기동형 부대구조로 개편합니다. 국방부는 재정당국과 긴밀히 협조해 2428 국방중기계획을 차질 없이 추진해 적을 압도하는 강력한 국방태세를 구축한다는 방침입니다. 국방뉴스 김철환입니다.